오늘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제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페이지 수는 구백사십칠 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절 교독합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먹고 즐거워하는 일에 누가 나보다 승하랴.
다 함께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각 인생에게 다 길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마다의 가는 길이 다 다릅니다. 크게 나누어서 선인과 하나님이 보실 때 악인의 길이 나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을 의인이라 한다면은 그럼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 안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 존재성을 갖고 참된 기쁨을 발견하며 사는 것이 참된 인생입니다. 오늘 전도서를 보면은 솔로몬이 이 내용을 기록하면서 이 세상에 솔로몬보다 솔로몬만큼 인생의 향유를 누린 사람이 없습니다. 지구상에는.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다음부터는 우리의 삶의 지침은, 삶의 가치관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그렇게 살면은 틀림없는 삶이에요. 그래서 가는 길이 다르다는 것은 선인의 길과 본문에서 악인의 길이 다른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 즉 선인은 그 기뻐하시는 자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십육 절 보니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십니다. 오늘 지혜와 지식을 가진 자들을 성경을 좀 찾아보면서 정확히 공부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육체의 지혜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겠습니다. 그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내리시는 은혜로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고 자신을 정확하게 존재감을 증명했습니다. 잠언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에 즐겁게 될 거다. 지혜와 지식의 연관성을 갖고 얘기합니다. 잠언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릇 슬기로운 사람은 지식으로 행하여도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낸다. 잠언 이십이 장에도 또 이런 말씀을 해요. 여호와께서는 지식 있는 자를 그 눈으로 지키십니다. 자, 그럼 지혜와 지식을 우리가 정확히 가려주는 말씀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욥기서 이십팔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욥기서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할 테니 여러분 눈을 따라서 본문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칠백팔십육 쪽에 있습니다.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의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리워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깨달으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두루보시며 바람의 경중을 정하시며 물을 대어 그 분량을 정하시며 비를 위하여 명령하시고 우리의 번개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음이라. 그때의 지혜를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궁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캘리포니아에 비가 안 와서 몇 년 동안 참 굉장히 고생을 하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은 비를 내리시고 번개를 만드시고 이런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런 가운데 바람에 무거운 거 가는 것을 정하시고 물을 대으셔서 분량을 정하시고 비를 위하여 명령하시고 우리의 번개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다.
엘리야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물기도 했지만은 비를 내려달라 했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할 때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비 내리는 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 저는 비를 좋아하기 때문에 올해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굉장히 축복 속에서 축제 가운데 사는 것 같아요. 어제 방송을 들어보니까 다음 주간에 또 비 내릴 소식이 있단 말이에요. 아무튼 감사해요. 비를 가두어서 댐에 물을 채워놓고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우리 사람들이 비로 인하여 염려와 고민을 해결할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지혜는 하나님이 선포하셨다. 지혜가 우리가 마음에 들어가고 지식이 내 영혼에 즐겁게 될 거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 지혜와 지식이 골고루 우리에게 갖춰줘서 어떻게 살든 간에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 살아가는 능력이 우리에게 더할 줄로 믿습니다. 지혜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의인에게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어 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전도서 육 장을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어떤 사람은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지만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영이로다. 악인은 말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노고를 가져요. 노고가 뭡니까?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 심신을 괴롭히면서 애쓰면서 일하는 것을 노고라고 한다면, 노고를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서 재산을 모읍니다. 그러나 저의 모아 쌓은 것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에게 주게 하신다. 이거 바람 잡는 것 같은 헛되다 하는 말을 했습니다. 욥기서 이십칠 장에 보니까 십육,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예비할지라도 그 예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 은은 무죄자가 나눌 것이며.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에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진짜 부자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의 공을 쌓아서 얻은 부자는 악인을 위해서 예비된 저축물이다, 이런 말입니다. 악인의 결과를 우리가 다 알지요. 재물을 의지한 사람들이 그 말로가 어떠한 것을 알지요. 그가 하나님을 알았다면 그 수많은 재물이 옳게 사용되고 재물이 재물로서의 가치가 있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재물로 인하여 인간의 본분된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의리도 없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볼 수 없는 일들을 재물로 인해서 그 치사함을 다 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결과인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말이죠. 잠언 이십이 장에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무릇 그들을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섞여 산다고 말을 했습니다. 사 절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느냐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그런데 오 절을 그 다음 절 말씀 보니까 악인을 얘기해요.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한다. 아멘. 여기 악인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얘기해도 됩니다. 아무리 도덕적으로 훌륭하게 살 것 같지만은 진리를 모르고 사는 사람의 결과는 명예도 잃어버리고 거꾸로 보면 재물도 잃어버릴 수 있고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돈의 가치만으로 세상을 살려고 하는 사람의 그 말로가 모든 질서를 어그러뜨리고 하나님의 진리를 훼손하게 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욥과 그 세 친구가 엘리후가 말하는 대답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신다. 하나님을 구주로 믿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총명함을 가지고 세상을 바로 살 수 있고 그것이 축복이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는 그의 말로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 모르는 자의 흑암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도저히 이해 못할 말씀인 것 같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뭘 주시냐면 재물까지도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죄인에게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에게는 노고만을 주시고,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기는 쌓는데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것을 주게 하시는 밑천을 주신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변할 수 없는 진리라고 한다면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의 길을 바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사랑장로교회 교우들은 다 외우시기 바랍니다. 항상 저는 이 얘기를 해요. 겸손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받는 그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영원한 구원의 영생이란 말입니다. 이 세 가지를 받으면 다 받은 거잖아요. 거기에 이제 건강이 다 들어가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제가 기도 중에 헌금 시간에 기도할 때 제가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요. 제가 은혜를 받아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정성을 다해서 헌금을 준비하시고, 바울이 얘기했듯이 내가 갈 때 하지 말고 미리 저축해두라. 그렇게 바울이 고린도 교회 얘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헌금을 준비하실 때의 마음은 이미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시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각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교회를 위해 헌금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주기적으로. 물론 제가 기도해드리고 저는 헌금을 받을 때 그 자리에서 누가 있거나 말거나 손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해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신앙 고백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이기 때문에 그 순간을 축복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헌금 시간이 그렇게 귀한 거구나. 은혜를 많이 받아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인생관을 하나님 앞에 바꾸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이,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다 드리시기를 소원합니다. 다 기뻐하시는 자로 여겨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이 세상도 재미있고 즐겁게 살아야죠. 그죠? 구차한 삶을 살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부자로서 이 세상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금고에서 좀 넉넉해서 좀 나눠주시고, 헌금할 때 있으면 헌금도 좀 하시고, 성경 헌금도 좀 보내시고, 미국 땅에 왜 와서 살게 했느냐? 명예로도 높아지는 한국인이 많이 계시고 재물로도 놀랍게도 부자들이 너무 많으세요. 나는 그렇게 알아, 듣고 있어요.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돈도 좀 많이 벌어서 또 재물과 영광도 좀 가져서 세계 선교하는 일에 우리 한국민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회 되면 우리 열심히 해서 선교해서 이제 세계 선교하는 일에 사람만 내보낼 것이 아니라 재물도 내보내고 선교하는 일에 정말로 재물로서 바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이 미국에 계신 교포들이 이 일을 해야 된다. 구체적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몸을 띄어라. 선교에서 하는 일이 그런 일이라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장로님들하고 의논을 드리겠습니다만 나는 선교하는 일에 돈을 쓰고 싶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선교사가 되셔서 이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선교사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을 선교하는 일에 쓰자 말이에요. 어려운 나라 돕는 일도 선교요. 장로님 기도 자주 하시지만은 내 이웃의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도 교회가 할 수 있는 선교라는 말씀인 겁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재물을 사용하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악인의 녹으로 만들어진 재물이 선인을 위하여 그것이 옮겨진다는 사실인 겁니다. 저는 말씀을 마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은 집을 세우시도록 기도해야 되고 성을 지키시도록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오직 주님 앞에 드려서 나는 이제 내 것이 아닙니다. 주님, 나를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의 신앙을 고백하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전도서 오 장 십팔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같이 보시는 걸로 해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두 장을 넘기셔서 전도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우리 봉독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어떤 사람에게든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저는 그 생명의 날을 깊이 관념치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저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하심이니라. 아멘. 누구든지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시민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끝까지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확실히 가졌으면 열심히 수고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선물로 분복을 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열심히 일하여 얻는 복으로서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 선한 우리 하나님에게 복을 쌓는 자가 되어서 지혜와 지식으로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